여러분, 믿기시나요? 드디어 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우리 가수 김용빈 씨가 한국 가수 최초이자 최연소로 기네스북에 이름을 올리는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소식을 전하는 지금 이 순간조차 손끝이 떨리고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팬 여러분, 이건 단순한 기록이 아닙니다. 한 사람의 노력이 세계를 울리고 한 청년의 열정이 국경을 넘어 인류의 역사 속에 새겨진 기적 같은 성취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무대 위에서 흘린 땀방울, 밤새도록 연습하며 목소리를 단련하던 시간들, 그리고 팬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이 만들어낸 눈물의 결실이 바로 이 자리입니다. 김용빈 씨는 늘 우리에게 꿈은 반드시 현실이 된다 라고 말해왔죠. 그 말처럼 그는 결국 자신의 이름을 세계적인 책 속에 새겨넣었습니다. 이제 김용빈이라는 이름은 단순히 트로트 무대의 주인공을 넘어 전 세계 음악 팬들과 기록의 역사 속에 길이 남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건 최초와 최연소라는 타이틀입니다. 수많은 선배 가수와 전설적인 뮤지션들 사이에서 김용빈 씨가 대한민국의 이름을 가장 앞자리에 세웠습니다. 이건 단순한 개인의 성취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이룬 승리입니다. 매주 투표로, 응원으로, 콘서트장에서의 함성으로 함께해 주신 팬 여러분의 사랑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기적입니다. 팬덤 러브빈, 사랑빈, 그리고 모든 음악 팬들의 손길이 모여 결국 세계를 울린 하나의 기적이 된 것입니다. 이제 앞으로 무엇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기네스북에 오른 김용빈 씨는 더욱 새로운 도전을 향해 달려갈 것입니다. 노래와 무대는 물론 그의 따뜻한 마음과 팬들을 향한 진심이 또 어떤 새로운 기록을 만들어낼지 전 세계가 숨죽이며 지켜보게 될 겁니다. 지금 이 순간은 시작일 뿐 진짜 이야기는 이제부터 펼쳐집니다. 그러니 팬 여러분, 이 소중한 역사의 순간을 함께 축하해주세요. 우리 가수 김용빈 씨가 세계 무대 위에서 더욱 빛나도록, 더 큰 무대에서 더 큰 노래로 우리를 감동시켜 줄 수 있도록 지금처럼 변함없는 응원과 사랑을 보내주세요. 오늘의 주인공, 김용빈 씨. 그 이름이 기네스북에 새겨진 순간은 곧 우리 모두의 기쁨이자 자랑입니다. 이제 우리는 당당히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세계 최초이자 최연소 기네스북 등재 가수를 응원하는 팬이다 라고요. 팬 여러분, 함께 외쳐볼까요? 김용빈, 축하합니다. 김용빈 씨가 한국 가수 최초이자 최연소로 기네스북에 이름을 올렸다는 사실은 단순히 개인적인 영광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는 대한민국 가요계 전체, 더 나아가 K-트로트의 위상을 세계에 알리는 거대한 사건이자 역사적 전환점이라 불릴 만한 순간입니다.
많은 이들이 묻습니다. 도대체 어떤 이유로 김용빈 씨가 기네스북에 등재될 수 있었을까? 그 답은 그의 남다른 기록과 전례 없는 성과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는 불과 몇 년 사이에 국내 트로트 차트와 방송, 그리고 전 세계 한류 무대에서 압도적인 성과를 쌓아 올렸습니다. 예를 들어 팬앤스타 주간 트롯 차트에서 구 주 연속 일 위를 기록하며 기록 파괴자라는 별명을 얻었고, 동시에 유튜브에서 공개된 무대 영상은 업로드 직후 단 마흔여덟 시간 만에 백만 뷰를 돌파하는 등 글로벌 팬덤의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이러한 기록들이 모여 결국 기네스북 심사위원단을 움직인 것입니다. 그러나 단순히 숫자와 기록만으로는 설명이 부족합니다. 김용빈 씨가 가진 진정한 힘은 바로 사람을 감동시키는 목소리와 팬들과의 진심 어린 교감에 있습니다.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는 순간 그의 눈빛과 표정에는 음악을 넘어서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기네스북 위원회에서도 특히 주목한 부분이 바로 이 점이었습니다. 수치로 환산할 수 없는 감동과 울림, 그것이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며 문화적 기록으로까지 이어졌다는 사실이 이번 등재의 결정적 이유였습니다. 팬들의 반응은 말 그대로 폭발적이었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이 순간을 위해 우리가 존재한다. 세계가 드디어 김용빈을 알아봤다. 우리의 사랑이 기적을 만들었다. 라는 메시지가 줄줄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팬카페 러브빈과 사랑빈은 등재 소식이 알려진 직후 서버가 마비될 정도로 접속자가 폭주했다고 하며 수많은 해외 팬들도 축하 메시지를 남기며 함께 기쁨을 나누고 있습니다. 특히 멕시코, 일본, 미국 팬클럽에서는 온라인 스트리밍 파티를 열어 기네스북 공식 발표 장면을 함께 시청했다고 전해졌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 소식을 들은 여러 지방자치단체와 기업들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미 몇몇 지자체에서는 김용빈 기네스 등재 기념축제를 준비 중이며 대형 기업들은 김용빈 기네스북 콜라보 캠페인을 타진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축하를 넘어 김용빈 씨가 한국을 대표하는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음악업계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을 두고 트로트가 세계 음악사에서 한 단계 더 높이 도약한 계기라고 평가합니다. 한류의 대표 주자가 아이돌에서 트로트 가수로까지 확장되었다는 점은 매우 의미심장합니다. 이제 전 세계는 K-트로트라는 새로운 장르에 주목하고 있으며 그 중심에 김용빈 씨가 있다는 사실은 부정할 수 없는 진실입니다. 김용빈 씨 본인 역시 겸손한 태도로 팬들과 함께 기쁨을 나누었습니다. 그는 공식 입장을 통해 이건 제 기록이 아니라 팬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낸 기록입니다. 매 순간 저를 응원해주신 분들의 이름을 대신 새기고 싶습니다. 앞으로 더 큰 무대, 더 큰 기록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 짧은 한마디는 팬들을 또다시 눈물바다로 만들었고, 그의 따뜻한 진심은 다시 한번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이제 모두가 궁금해합니다. 앞으로 김용빈 씨는 어떤 길을 걸어갈까? 기네스북 등재라는 거대한 성취를 이룬 지금, 그의 발걸음은 더욱 당당하고 빠를 것입니다. 이미 내년 상반기에는 아시아 투어와 미국 콘서트가 예정되어 있으며, 그곳에서 또 다른 최초와 최연소라는 수식어를 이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방송 출연과 다양한 프로젝트, 오에스티 작업까지 예정되어 있어 그의 이름은 앞으로도 자주 세계 무대에서 언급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김용빈 씨가 여전히 초심을 잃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는 늘 저는 팬들의 가수일 뿐입니다. 기네스북도 기록도 모두 팬들이 만들어주신 겁니다. 라고 강조합니다. 그렇기에 앞으로의 여정도 함께 가는 길이 될 것이 분명합니다. 팬들은 그의 옆에서, 그는 팬들의 앞에서 서로의 길을 비추며 나아갈 것입니다. 결국 이번 기네스북 등재는 단순히 하나의 성취가 아니라 더 큰 이야기를 예고하는 첫 장일 뿐입니다. 세계가 인정한 가수 김용빈. 이제 우리는 그가 써내려갈 다음 장을 기대하며 다시 한번 뜨겁게 외칠 수 있습니다. 김용빈, 당신이 자랑스럽습니다.